The sun is up, it's a beautiful day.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
설이네 정원입니다. 오늘은 버베나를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집에는요, 빨간색 버베나와 그 다음에 투톤 버베나가 있는데요. 이 버베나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. 밑에 보면은요, 하단에 이렇게 자, 보여드릴게요. 노랗게 변하는 잎사귀들이 있습니다. 하단에 그런 아이들은 좀 뜯어 주셔야 돼요. 그래야 통풍이 잘 되겠지요. 이렇게 벌려가면서 밑에 부분을 좀 정리를 해주세요. 그리고 떨어져 있는 꽃잎이나 또는 잎사귀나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정리를 해 주시고요. 왜냐하면 꽃잎이 지고 난 아이들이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 그 아이들이 나중에는 곰팡이가 쓸거든요. 그래서 그 곰팡이가 쓰는 애들이 없도록 이렇게 떨어지는 잎이나 또는 꽃잎도 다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위에 부분 한번 볼게요. 꽃이 여기에 졌죠? 이렇게 지는 꽃은 과감히 잘라줍니다. 그래야 지는 꽃들이 영양분을 계속 먹고 있는 거거든요. 그렇게 되면 현재 피어있는 꽃들에게 갈 영양분이나 또는 새로 피어야 될 아이들에게 갈 영양분이 지고 있는 꽃에게도 영양분이 계속 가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는 꽃은 이렇게 과감히 잘라주셔도 됩니다. 여기 한번 잘 보시겠어요? 위에 보시면은요, 이 꽃들이 위에 또글또글또글또글또글 달려있죠. 이 아이들이 나중에 꽃이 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피어납니다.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여기 한번 볼게요. 지는 꽃은 잘라줍니다. 아까워하지 마시고요. 계속 꽃이, 버베나는 정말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수없이 피는 게 버베나라고요. 그래서 아쉬워서 지는 꽃을 계속 놓고 보시는 것보다는 새로 꽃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새 꽃을 더 기다리는 마음으로 지는 꽃은 과감히 잘라주시면 됩니다. 여기 있는 분홍 버베나도 이렇게 과감히 잘라주세요. 지는 꽃은. 그래요. 왜냐면 지고 나면 오히려 바닥에 떨어지고 막 이런 애들이 더 많기 때문에 영양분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밑에 떨어지게 되면 나중에 곰팡이가 쓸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라도 지는 꽃은 그냥 과감히 잘라주시기 바랍니다. 정말 버베나는 수없이 꽃이 피는 걸 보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게 아니고도 꽃대가 지금 계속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요런 애들이 계속 꽃대가 올라오는 거예요.
하단에 보면 노랗게 변한 떡잎들이 있어요. 그 떡잎들은 떼주셔야 하단 부분에서 통풍이 잘 일어나겠지요. 통풍도 잘 일어나고요. 이런 걸 잘 떼주지 않게 되면 과습이 일어납니다. 하단에 잘 보시면 그 안에는 정말 많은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. 잎사귀도 있고요. 바람도 잘 통해야 되고요. 그러기 때문에 아까워하지 마시고 지는 건 떼주시고 노랗게 변한 떡잎은 떼주시면서 과습도 방지해 주시고 영양분도 문제가 없게 해주고 그리고 곰팡이가 쓰는 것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. 하단에 이렇게 떡잎을 제거하다 보면 지금 보이시나요? 이 뿌리가 난 거 보이시죠? 이게 바로 공중뿌리입니다. 지금 이 친구는 벌써 이 줄기 부분에 흙이 닿으면 이렇게 뿌리가 나려고 하는 공중뿌리가 나요. 이 친구는 지금 빨리 잘라서 다른 곳에 옮겨 심으시면 100% 살겠지요. 자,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 아이들이 너무 많아지면 통풍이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공중뿌리가 생겼을 때 바로 이제 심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단을 잘 관리를 해 주시고 통풍이 잘 되게 해주신 다음에 공중뿌리가 난 아이들은 다른 곳에 옮겨 심으시면 됩니다.
저희는 지금
공중뿌리가 난 버베나를 지금 이렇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심어 주시고요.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. 이 아이들은 일주일 동안에는 물을 충분히 줘야 합니다. 그리고 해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원활하게 자리를 잡으려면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일주일 동안에는 꽃을 사고 나면 나오는 포트 있죠. 그 포트를 일주일 동안 덮어주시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아이들이요, 몸살을 많이 하지 않고 뿌리를 잘 내릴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물을 있습니다.
수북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일주일 동안에는요, 삽목을 하듯이 물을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, 이 포트를 덮어 주어서 햇볕이 너무 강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. 뿌리를 내릴 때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수분 그리고 햇볕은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때에는 햇볕을 보여주기보다는 그늘을 만들어서 이 아이가 뿌리를 내리는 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저희가 자르는 것은 어떤 거는 거냐면요.
자,
여기를 잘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? 약간 작은 잎이 있어요. 요게 떡잎인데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 가지고 있던 잎이에요. 이제는 필요 없거든요, 떡잎은. 그래서 그 떡잎을 잘라주게 되면 통풍이 잘 될 수 있는 바람길이 만들어지는 거죠. 그래서 식물들은요, 늘 말씀드리지만 통풍도 중요하고요. 이렇게 꽃과 꽃 사이에, 요 사이에도 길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바람길이 있었을 때 시원하게 바람이 통하겠죠. 그러면 이 아이들이 이 안이 습도가 유지되는 게 아니고 바람길을 통해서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물도 잘 빠지지만 바람이 숭숭 통하게 되면 시원하겠죠. 이 아이들도. 그래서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떡잎을 제거해서 바람길도 만들어 주시고, 이렇게 밑에를 잘 살펴보다 보면 저희가 말씀드리다시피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과 같이 공중뿌리가 난 것도 발견을 하실 수 있어요. 그렇게 그 어린 아이들도 이제 밖으로 다른 곳으로 또 옮겨주시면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번식도 시키시고 잘 키우면 너무너무 쉬운 게 버베나입니다. 진짜 버베나는 매일매일 저희에게 선물을 주는 아이예요. 늘 새로운 꽃을 계속 피워주면서 행복감을 정말 많이 안겨주는 아이가 버베나입니다. 여기까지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